지난 일요일 오후 7시 동두천시 지행역 4번 출구 특설무대에서 한여름밤의 열기 스크린 뮤직 콘서트가 열렸습니다. 동두천 윈드오케스트라가 주최하고 음악협회 동두천시 지부가 주관한 이번 콘서트에는 동두천 윈드오케스트라, 동두천 시립합창단을 비롯해 바이올린 안우리, 유포늄 강철, 기타 이홍주 등이 출연했습니다. 동두천 윈드오케스트라의 무대로 시작한 공연은 바이올리니스트 안우리의 솔로 무대, 동두천 시립합창단, 시낭송 등이 이어졌습니다. 또 합창단과 오케스트라의 합동무대에서는 가수 이문세의 히트곡 모음, 영화 국가대표 OST 등 대중적인 곡을 선정해 시민들의 즐거움을 더했습니다. 한편 특설무대 근처에서 열린 동두천시 관내 청소년들을 위한 장학기금 나눔바자회는 든든한 먹거리로 배도 채우고 좋은 일에 동참하려는 시민들로 붐볐습니다.